코로나19로 학교급식이 중단되면서 불용된 무상급식 예산을 로컬푸드 식재료 교환권으로 만들어 학부모들에게 제공해 아이들 건강과 로컬푸드 등 일석이조의 정책 효과를 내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경기도 김포시를 찾았습니다.
1학기 학교급식이 중단되면서 아이들의 건강이 방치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맞벌이 학부모 가정의 아이들은 점심을 굶거나 인스턴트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면서 온 국민의 걱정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 정부가 친환경 급식 꾸러미 사업을 진행했지만 대기업의 라면 세트가 친환경 꾸러미가 되어 가정으로 배달되는 등 정부의 의도대로 진행되지 못하면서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았습니다.
2학기가 됐지만 코로나19는 계속됐고 급식도 다시 중단됐습니다. 다행히 10월 19일부터 3분의 2 등교가 시작되면서 급식은 일부 재개됐지만 2개월 넘는 기간 동안 또다시 아이들의 건강은 방치됐습니다.
이와 관련 2학기에도 불용된 급식 예산으로 꾸러미를 추진하라는 학교급식 관계자들의 요구가 이어졌지만 1학기 때 혼인한 지자체들은 아예 불용된 급식 예산을 반납하는 방식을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친환경 농산물을 지키고자 열심히 노력했던 소비자 모두에게 안전하고 건강한 식재료를 공급한다는 원칙과 더불어 경기도 내 친환경 농가의 안정된
일을 하지 않으면 지탄받을 일도 없겠지만 아이들 건강을 위해 책정된 친환경 무상급식 예산을 아이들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반납하는 일이 실제로 발생한다면 직무유기라는 더 큰 비판에 직면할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친환경 농산물 가정꾸러미를 즉각 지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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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도교육청은 무상급식비 불용액을 학생들에게 돌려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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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달라!
이러한 상황에서 불용된 무상급식 예산을 반납하지 않고 학부모들에게 지역의 로컬푸드를 제공하고 있는 지자체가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고 있는 지자체는 바로 경기도 김포시입니다. 김포시는 불용된 무상급식 예산 27억 원을 로컬푸드 식재료 교환권으로 만들어 아이들 건강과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일석이조의 정책적 효과를 꾀하고 있습니다.
김포시는 현재 빠른 속도로 도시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포시가 보다 큰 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배경에는 바로 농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민들에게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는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불용된 학교 급식 예산이 있습니다. 지역의 로컬푸드 직매장과 연계해 진행하고 있는 이번 학교급식 식재료 교환권 또한 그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러한 정책의 배경에는 김포시가 지난 2014년부터 운영해오고 있는 학교급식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아이들에겐 건강을, 부모에겐 믿음을,
김포시 학교급식 지원센터는 지난 1학기 때 실시된 친환경 꾸러미 사업도 모범적으로 추진해 경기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교사에겐 보람을, 지역 농민에겐 희망을 주는 일. 김포시 학교 급식지원센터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1학기 때 친환경 농산물 급식꾸러미 사업 추진을 결정했던 김포시 학교 급식지원센터 운영위원회는 2학기에는 불용된 급식 예산으로 로컬푸드 식재료 교환권을 만들어 학부모들에게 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단 소비자들의 욕구가 일단 있었고요. 우리 운영위원회 말고도 우리 운영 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모니터링단이 그 여론 수렴을 하는 창구 역할을 굉장히 잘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니터링단이 통해서 들어온 의견들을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시의 그 공무원들께도 건의를 드리고, 그렇게 해서 정책적으로 결정이 됐는데요. 그러니까 운영위원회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논의하고, 또 생산자 단체들을 만나고, 요 로컬푸드 관계자들도 만나고, 이런 조정 과정을 많이 거쳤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1차 식재료 때 1차 친환경 농산물 지급 사업 때 굉장히 여러 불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런 불편을 다시 겪지 않도록 여러 가지 안들이 나왔고 그런 것들을 조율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김포시는 로컬푸드 직매장과 협의, 로컬푸드 직매장의 학교급식 식재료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김포시에는 지역 농협에서 운영하고 있는 4개의 농협 로컬과 마을기업에서 운영하고 있는 1개의 민간 로컬 등 총 5개의 로컬푸드 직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교급식 식재료 교환권은 학교를 통해 6만 8천여 명의 학부모들에게 전달됐고 학부모들은 11월 14일부터 12월 31일까지 5개의 로컬푸드 직매장을 방문해 김포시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금액은 4만 원입니다.
학교 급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상황에서 김포시에서 이렇게 큰 정책적 결정을 해준 게 굉장히 고맙고요. 그건 뭐 소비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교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일반 학부모 입장에서도 굉장히 고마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김포시장님께 감사드리고 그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로컬 매장에서도 굉장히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것들도 고맙고요. 되게 절차적으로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 다 이렇게 감수해서 하여튼 이번 식재료 교환 이 사업이 학생들한테 그리고 지역 주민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관계자들이 협조해 주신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고 싶은 건 우리 이제 소비자들이 로컬 푸드가 아니라 좀 더 편하게 이용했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일부 이제 비판적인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한 부분도 있지만 생산자들을 배려하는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학교 급식에 납품하지 못한 부분들을 배려하는 정책적 결정도 있었으니까 그런 부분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소비자들께서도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거나 지금까지 이렇게 정말 전국에서 굉장히 발빠르게 모범적으로 이런 정책을 시행하게 된 것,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 큰 문제점이나 이런 것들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지켜봐야 되겠지만 12월 말까지 이 사업이 잘 마무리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이들로부터 식재료 교환권을 전달받은 학부모들은 아이들 손을 잡고 로컬푸드 직매장을 방문해 아이들과 함께 김포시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구입하면서 말 그대로 교육급식을 실천하기도 했습니다.
학부모들은 자신의 블로그와 밴드, 카톡, 페이스북 등에 학교급식 식재료 교환권을 받은 소감과 사용 후기를 올리는 등 김포시는 때 아닌 로컬푸드 열풍으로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포시 학교급식 모니터링단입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요, 김포시 아이들의 친환경 학교급식을 지키는 일, 저희 모두 학부모거든요. 저희 오늘 모인 이유는, 27억이라는 큰 돈이 코로나19 때문에 저희 아이들의 식판에 올라가야 될 친환경 학교급식이 코로나19로 멈춰버린 이 어려운 시국에 저희 오늘 만나뵌 학부모님 중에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물을 받으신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으셨다고. 그 선물 같은 김포시에서 주신 친환경 학교 급식을 살리기 위한 교환권을 구매할 수 있는 5개의 로컬푸드 매장을 지금 다녀보고 있고요. 저희는 학교급식 모니터링단입니다.
2014년 학교급식지원센터를 설립, 운영위원회와 학부모 모니터링단 등 민관 거버넌스 조직을 구축해온 김포시는 올해 김포시 양촌읍 누산리에 3천여 평의 토지 구입을 완료하면서 학교 급식을 중심으로 공공기관급식, 군대급식, 로컬푸드 등을 통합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푸드통합지원센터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구축해온 학교급식 민간 거버넌스를 공공급식과 로컬푸드로 확대해 김포 모든 시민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안정적으로 제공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김포시를 만들어 나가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장교는 용서받을 수 있어도 경계에 실패한 장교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김포시 학부모들의 상설 조직으로 7개 조로 구성돼 활동하고 있는 김포시 학교급식지원센터 모니터링단 활동을 소개합니다.
이와 함께 김포시가 불용된 무상급식으로 발행한 로컬푸드 식재료 교환권이 김포시의 5개 로컬푸드 직매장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